안녕하세요, 마코입니다. 네, 이번에도 공지사항을 올려볼 건데요. 이번 공지사항 내용은요. 네. <clears throat> 이번 공지사항 내용은 곧 저희 TV에서 프로그램 종류가 조금 많아질 겁니다. 예를 들면은 황당 실험실, 또 핫 동영상, 또 마술, 또 기타 등등 또 여러 개 있는데 나중에 또 설명하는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. 네, 그럼 이제까지 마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고 끝내면 너무 빨리 끝나지. 뭐하지? 그냥 끝낼게요. 바이. 바이. 바이.